아, 의도가 없는 결과는 없다. 그래서 이 숨은 의도를 파악하는데 여기 하나의 흐름을 잡아내는 최고의 전문가들, 여의도 미신타파 경희대 이택광 교수님, 전공이 뭐죠?
어, 아무거나 비평하는 전공입니다.
아무거나 비평.
네. 아무 전공.
예.
뭐, 좋은 말로는 르네상스 맨이라 그러죠.
모두 까기. <laughs> 자, 이택광 교수님 함께 하시고요.
그죠? <laughs>
최명기 정신과 전문의.
네, 안녕하세요.
예. 최명기 정신과 전문의 박사님이지 뭔지 어쨌든 의사 선생님은 어, 모두 분석.
아, 박사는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 다 분석해.
어, 괜찮네.
그럼 모두 분석. 모두 분석 전문가.
오, 예, 모두 전문가, 모두,
네.
예. 모두 까기.
모분 전문가, 모분 전문가.
모두 문제 전, 전문가.
저는 못 간가요, 그러면?
자, 어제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검찰 출두, 재판 과정. 그걸 보고 하루 종일 방송에 난리가 났습니다. 뭐 이게 저거고 저게 이거고 내가 그걸 쫙 보면서 역시 징역에 사는 사람들의 표정 분석은 정봉주의 정치쇼가 압권이다. 선생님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표정은 우리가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이제 어두워 보이는 부분이 있었고요.
예. 음. 예.
그러나 어떤 머리라든가 옷차림 같은 거를 보면은 그래도 상당히 어떤 본인의 그거를 유지하려고 상당히 노력하는 점이 있었어요.
예. 아.
그런, 그런 다음에 약간은 이렇게, 어, 교도관이나 이렇게 눈 마주칠 때 보면은 아주 이렇게 평소에도 아주 자연스럽진 않았지만 조금 더 어색하, 어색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소수의 사람들을 만나고 다수의 사람들을 만나지 않는 원래 성격이긴 했지만 요번에는 상당 기간, 어, 어떤 그 외부와 격리돼 있으면서 이렇게 오픈돼 있는 장소에 온 게 상당, 상당히 처음인, 네.
음. 예. 음. 오십 며칠 만이라 그러죠? 음.
그러다가 보니까 적응하는데 오래 걸렸을 거예요. 그러나 아마 그 다음 재판, 그 다음 재판 할 때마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아, 이택광 교수님.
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단 두 가지더라고요.
아, 이 포인트 지적해 주는 사람 좋, 좋아.
첫 번째는 올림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예. 예.
물론 뭐 그게 이제 뭐 전문가가 해주는 올림머리가 아니고 본인 스스로 한 올림머리 같은데 올림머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둘째는 이제 그것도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수의를 입고 올 것이냐 아니면 사복을 입을 것인가인데, 어, 매점에서 산 사복을 입고 수인번호를 달고 오셨어요.
음, 사부. 예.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결국은 뭐냐? 굉장히 이전의 어떤 자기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의 산물이다. 하지만 그게 이제, 예, 완벽하진 않았죠.
난 무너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내리면서 약간 살짝 미소를 띄었는데 밝은 모습을 보려고 했지만 손에는 수갑이 차여져 있었습니다.
예. 어. 아하.
이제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모순적으로 저는 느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나는, 어, 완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다, 이런 것들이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보여준 모습은 그렇지 않죠.
음. 아.
그래서 어제 재벌 생각할 땐 그 재판을 경고하면서 오늘 아주 많은 어떤 생각들을 하실 것 같고요.
예.
어, 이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저하고 좀 비슷한 분석을 하셨는데, 저는 어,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상당히 오랫동안 오늘을 대비하고 노력했다 라는 흔적이 보이고요.
음. 그렇죠.
네.
또 그거는 다른 한편으로 세상에 대한 공격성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너희들은 날 가둬놨지만 나는 무너지지 않았다.
네. 그래서 아마 이 재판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 사익을 취했냐 안 취했냐는 재판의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할 거예요.
예. 음.
재판의 본질은 결국은 본인을 반대하는 정치 세력에 의해서 본인이 단죄를 받는 게 재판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의 마음가짐은 사익을 취한 사람의 마음가짐으로 방어하는 게 아니라 본인은 일종의 정치법, 정치적인 희생양으로 생각하면서 재판을 갖다 대처하는 거로 계속 마음을 다그칠 거예요, 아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이럴 때 아버지 십팔 년, 어, 그 다음 본인 사 년, 이십이 년 동안, 어, 철회 통치하고 있을 때 또 역시 카운터 파트너, 저 북쪽에 있었던 이른바 자신들의 주장에 따른 백두혈통 김일성 가. 이 사람들이 왜 자꾸 미사일을 쏘지? 쏘지 말라 그래도,
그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올림머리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하지 말라 그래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우리 방송하지 말라 그래도 계속 하고 싶은 심정이야? <laughs>
이제 어, 미사일을 개발한 건 이제 김정일이 시작을 했는데요.
예. 음.
거기엔 이제 몇 가지 동기가 있는데
김일성의 유훈 중에 하나 아니에요, 그래도.
유훈일 수도 있지만 저는 우리가 흔히 알렉산더 콤플렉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작동했다고 생각이 돼요.
예. 아. 예.
왜냐하면 어, 알렉산더가 아버지가 너무 많은 땅을 갖다 차지하니까 아버지보다 나은 왕이란 걸 보이기 위해서 세계 정복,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세계의 상당 부분을 정복하게 된 거잖아요.
어허. 어.
김일성의, 김일성은 국가를 본인의 입장에선 처음부터 쭉 관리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창업주가 되지요.
예.
북한에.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스스로 일군 건 아닙니다. 스스로 일군 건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거에 의해서 본인이 그냥 끼어들어서 획득한 거긴 하지만요.
음.
그런데 김정일은 어, 아버지의 것을 물려받긴 했지만 자신이 어떤 내세울 만한 게 딱 없는 거예요.
김정일.
김정일은.
예.
그러면서 김일성과 김정일 사이에는 상당한 갈등이 있었어요. 그렇게 사이좋은 부자 관계가 아니었어요.
예.
김일성의 여자 관계도 문제가 됐고 거기다 김정일의 여자 관계도 문제가 됐지요.
음.
남편이 있는 여자랑 사귀기도 하고 그런 다음에 아버지가 정해준 사람하고는 물론 딸 둘 있고 더 열심히 해서 아들을 낳아야 되는데 열심히 하지 않고 그러면서 또 다른 재일교포 출신인 여자를 갖다 사귀고 그러다가 보니까 둘 사이엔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의 나라를 물려받
약간 썬데이 서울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버지의 나라를 물려받으면서
사실 뭐, 음,
예.
결의에 찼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해내지 못한 일을 해내겠어.
어.
결국 그거는 뭔가 하게 되면은 핵을 갖다 개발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를 갖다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면은 결국은 북한을 갖다 보호할 수 있는 무기가 있는 거고, 그럼으로써 미국과 대등한 존재가 됨으로써 나는 아버지보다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는 도구였거든요.
예. 아하. 음.
그렇기 때문에 김정일의 입장에서는 상당한 심리적 추진력과 실질적인 정치적인 부분이 이제 결합된 거예요.
음.
그런데 김정은은 김정일이나 김일성과는 약간 결이 다른 부분으로 처음에 정권을 시작했거든요.
음. 음.
김정은은 처음에 본인이 북한의 지도자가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없는 입장에서 시작했었어요.
예.
조선으로 따지면은 후궁의 아들쯤 되는 거지요, 이제.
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김, 김정은의 어머니도, 네, 김정은의 어머니도 스위스에다가 자기 아들들을 갖다 놓은 거예요.
그렇죠. 어찌 보면 적자는 아니었으니까. 예.
만약에 사태가 생기더라도 아들들을 보호해야 되니까.
음.
그러면서 스위스에 갖다 놓으면서도 끝까지 아버지가 잊어먹지 않게 해야 되니까 계속 스위스랑 북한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학창시절을 보낸 거지요, 이제.
음. 네 아들 여기 있지롱.
네.
이러면서.
네, 그런 다음에 너무 오래 있어서 또 원래, 원래 이제 그 누가 싫어할 때쯤, 반대하는 사람들이 싫어할 때쯤 하면 또 스위스로 보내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그 어머니가 정치적인 사람이었던 거지요.
오. 음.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과 김정철이 우리가 생각하지 막 아빠 나한테 주세요라고 경쟁한 게 또 아니었던 거예요. 서로 은근히 또 미루다가 그래서 이게 정확한 얘기는 아니지만 김정은이 완전히 후계자로 점지되었던 날 뭐 일본인 요리사한테 뭐 자기한테 와서 울었다라고 뭐 일본인 요리사가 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지요.
음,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처음에 정권을 시작할 땐 자기 확신이 없었어요.
음.
그러다가 보니까 처음에는 아버지의 유업이기 때문에 하기는 하지만 아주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또 결국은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김정일의 사람들을 내쳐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핵개발과 미사일 개발에 대해서 약간의 소극적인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런데 본인이 정권을 완전히 차지한 다음에 지금의 입장은 또 완전히 다르게 된 부분이 있고요.
예. 음.
또 최근에 부쩍 미사일 발사 횟수가 늘어나게 되는 거는 실질적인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점점 기술이 개발이 되고 본인도 이게 재미를 붙였다는 거는 너무 제가 너무 희화하는 표현일지 모르지만 본인도 재미를 붙이다가 보니까 계속 다 자신감도 생기지만 실질적으로도 <clears throat> 새로운 기술을 확인하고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감이 생긴 거죠, 이제. 음.
안 쏘면은 그 다음 단계를 못 나가니까 계속 쏘게 되는 거고요.
예.
그게 북한에 있어서 생존에 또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존하고 자랑할 만한 이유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저는 북한을 이해하려 그러면 어, 북한 미사일을 분석을 해야 된다 봅니다.
아,
북한 미사일이 저는 북한을 이해하기 위한 어떤 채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들어가는 길이다.
그렇죠.
미사일을 통해서 북한을 본다.
왜냐하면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국제관계에서 완전히 소외돼 있잖아요. 근데 자기의 존재감을 알릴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미사일을 쏘는 겁니다.
예. 셀다예요. 거기 셀다야. 누가 소외시킨 적 없어.
그렇죠. 아니 근데 스스로 이제 셀단데 뭐 솔직히 말하면 이제 남들 다 이제 그 버스 탈 때 혼자 안 타고 있다가 지금 이제 다시 버스 보고 다시 돌아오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거거든요.
스스로 소외 길을 선택을 한 거지. 예. 예. 그러든지 아니면 그 멋진 승용차를 개발하고 혼자 승용차 타고 막 갈라 그래.
어. 아니 뭐 버스를 뭐 폭파시키겠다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아주 재밌는 그 인터뷰가 하나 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이요.
예.
힐러리 클린턴이 이제 씨엔엔에서 오월 이일 날 그 타운 홀 인터뷰를 합니다. 이제 유명한 정치가를 불러가 씨엔엔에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그, 그게 있는데 그 코너에서 이 그때가 뭐였냐, 트럼프가 트위터에다가 야, 우리 김정은 햄버거 먹으면서 우리 북핵 문제 논의하자 이렇게 날렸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힐러리가 트럼프를 비판하기 위해서 아주 희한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뭐라고 그러냐면 북한이 미사일을 쏘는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는 모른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는 이유는 어, 협상을 하려고 그러는 것이다.
음.
우리들을 공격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물론 북한은 이미 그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이제 하와이라든가 또는 그 서해안에 이제 미사일을 쏠 정도의 기술을 지금 갖추고 있다.
아. 이번에 실험한 것도 이천 킬로미터 올라갔으니까 곱하기 사 하면 알래스카까지 간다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네, 만 킬로 정도 지금 됐다가 지금 이천이백 킬로가 더 날 붙은 거거든요.
예.
충분히 가능하죠.
음.
그러니까 북한의 목적은 미국 본토를 공격하는 것이다, 미사일을 가지고. 근데 이걸 왜 하겠느냐라고 힐러리가 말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사실 우리하고 협상을 하려고 그러는 것이다. 그 협상의 이유는 뭐냐? 바로 자기들을 정상국가로 인정해달라. 근데 이거를 덥석 받으면 문제가 된다. 그러면 그 주변국들의 합의를 도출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미, 북한의 어떤 비핵화 전략에 문제가 생기, 비핵화 정책에 문제가 생기게 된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략적으로 아주 정확하게 의해서 전략적 무시 전략이 핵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할 자신이 없어서 이런 게 아니고 핵 문제 해결하려면 그것을 정상적인 나라로 인정을 하고 예를 들어 평화협정을 맺어야 된다든지 이러면서 아주 복잡한 정치공학으로 들어가니 핵미사일에 대, 핵미사일 그거 우리 두려워서 안 한 거 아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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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힐러리 말은 북한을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아하.
왜냐, 북한은 지금까지 비핵화를 한다고 약속을 해놓고 또 미사일을 개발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보고 그냥 북한 가가지고 김정은이하고 이렇게 합의를 해버리면 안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이 말의 핵심적인 게 뭐냐 그러면 북한의 미사일을 개발하는 목적을 미국은 잘 알고 있다는 거죠.
예. 음.
협상을 하려고 그러는 것이고 자기의 정권의 보위를 인정해 달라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예. 아, 근데 오늘 우리가 국제정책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고 김정은의 심리 상태를 분석하자는데, 아니, 이 어르신들께서 오늘 그냥, 예, 아, 관계가 있는 거지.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관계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것은 자기 존재를 인정받는 거예요.
김정은?
정확하면 김일성부터 해가지고 김정일부터 김정은까지 내려오는 그 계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들 계보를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세계에서.
예. 예.
이 사람들은 미사일을 포기할 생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이분, 이, 이 사람들의 목적은 미국이 자기들의 어떤 존재감을 인정해주고 그 존재를 인정받기 위해서 미사일을 계속 쏘는 거예요.
존재를 인정하라. 아. 음, 아, 이런 거나 똑같네. 문제아들이 학교에서, 뭐냐, 문제아들은요, 학교에서 문제아들이 이유가 있어요.
네.
존재감이에요.
네.
나 공부 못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나도 인간으로서 살아있음을 좀 인정해주세요. 그러면서 유리창도 깨고 애들도 때리고 그러는 게 내 존재감이야, 존재감.
그렇지.
인간은 존재감이 무시되는 순간 죽던가, 아니면 비굴하게 살던가 둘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이 굉장히 발달하지 못한 나라인 건 사실이지만 김정은이 느끼는 어떤 특권의식은 더 대단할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김정은은 민주화되지 않은 국, 우리는 김정은에 대해서 가장 비판하는 점은 삼 대 왕조라고 하잖아요.
예.
반대로 김정은의 가장 커다란 자긍심은 본인이 삼 대 왕조라는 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건 힐러리든 간에 김정은의 마음속에서는 동급이 아니라고 생각할지 몰라요.
아하.
너네는 그냥 국민들이 원하는 바람결에 흘러가는 그런 사람들에 필요하고 너네는 그렇지만 나는 대대손손 이어온 왕가의 후손, 왕가의 후손이야 라는 엄청난 자부심과 특권의식이 본인이 있을 거거든요.
음, 백두혈통. 예. 아, 그러니까 저럴 것 같아. 중국 애들 딱 만난 북한이. 중국 애들 물어볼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할아버지가 마오쩌둥하고 친구였어, 이런 이야기죠.
아니, 중국 딱 물어볼 거 아니에요. 중국어로. 무슨 혈통? 백두혈통. <laughs>
네. 그래서 공산주의 국가 중에 개방이 잘 된 나라와 개방이 안 된 나라의 특징이 있는데 집단 지도체제의 나라들은 대체적으로 개방이 잘 돼요.
예. 예.
그래서 베트남도 개방이 잘 돼요.
아. 큐바는요?
큐바는 그래서 큐바도 어떤 의미에서 끝까지 개방이 잘 되지 않다가 카스트로가
정, 정답이 나올 때 좀 흔들린 거 봤죠?
그러나 카스트로가 거의 거의 본인의 존재감이 희미해질 때쯤 돼서 열은 거예요.
<laughs> 예. 열었죠.
그렇기 때문에 단일 지도 체제는 개방이 잘 안 돼요.
아. 음.
왜냐면 어차피 내가 다 먹고 있거든요. 집단 지도 체제는 왜 개방이 잘 되냐? 개방을 하게 되면은요, 권력은 조금 잃을지 몰라도 생기는 돈들을 나눠 가지면 돼요.
그리고 안정감이 높아지고.
특권, 네, 특권을 나눠 가지게 되면은 지금보다 권력은 떨어지지만 돈은 많아지니까 좋아요.
음. 우리 한번 권력을 나눠볼까? 출연료가 올라가나? <laughs>
덩치가 커지나?
네.
모르겠죠.
네. 그러나 단일 지도 체제는
그러니까,
아,
어차피 이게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데요. 경제가 크게 되게 되면은 아무리 독재, 독재 지도자라도 재벌이 생기게 되건 남을 갖다 마음대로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 분석을 하려는데 정치 분석도 잘하네.
아니죠. 결국 김일성의 심리인 거지요. 아, 김정은의 심리인 거예요.
예.
김정은의 입장에서 우리는 협상의 전제? 협상하게 돼서 북한이 잘 살게 되고 돈 많이 벌면 김정은도 좋아하는 거잖아 라는 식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이 사람이 가장 갖고 있게 되는 자긍심과 이 사람의 가장 커다란 불안함을 잃지 못하는 거죠.
이야.
근데,
내가 계속 북한을 완벽하게
예.
어,
통제해서 왕으로 군림하는 가운데 북한이 경제적으로 발전하고 내가 그거를 몽땅 다 가져야 되는 거지 그거를 인민과 나눌 생각은 없다는 거예요.
아. 이거랑 똑같아요. 우리가 지금 두 분이 방송을 하잖아요. 예, 두 분이 방송하는데 내가 조금 하면서 상대방을 밀어주면 우리 방송이 같이 크는데 나 혼자만 계속 얘기하면 방송이 망가지는 거예요.
네. 네.
아셨죠?
일단, 어, 뭐, 들으라고 한 소리인 것 같네. 근데 어쨌든, 어, 미사일이 이제 금방 그 최 원장님 말씀하신 거 연결되는 게 있는데, 미사일을 그냥 쏴서 버린다고 자꾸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들으라고 하죠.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 한국의 보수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우리가 퍼주기를 해가지고 미사일을 만들어가지고 뭐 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걸 앞으로 가는 기술 진척을 확인하는 거 아니에요. 이택광 교수님도 보수주의자 아니에요?
뭐 저는 보수는 아니죠, 일단.
그래요?
네, 뭐 가진 게 없으니까 보수는 아니죠.
아니, 월급 대학에서 보수 받잖아요. <laughs>
말은 되네요. 근데 진짜 <laughs> 여하튼 좀 진지하게 이야기할 좀 들으세요, 좀. 그러니까 미사일이 어 첨단 기술의 종합판이에요.
예. 좀 나 야단친 거예요?
제가 이제 누가 이거 이 제가 나로 그 기술 개발하시는 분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미사일 하나 개발하는 게 그냥 하나 싸고 올리는 게 아니다.
아, 예. 음.
그게 보면 그게 온갖 첨단 기술이 다 들어간다는 거죠.
삼 차 산업지대에서 자동차가 모든 기술의 조, 종합판이듯이.
네. 그렇습니다. 미사일 기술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기술이고요. 지금 미국조차도 미사일을 개발하지만 거기에 탑재하는 전자기기는 자기들이 못 만들어요.
그러네. 음.
일본에서 가져갑니다. 그 정도로 대단한 거예요.
아, 그럼, 그럼 북한은 자기들이 개발한 거고.
북, 북한은 아무런 그것도 없이 자기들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 자체 개발했죠.
그래서, 야,
뭐 일본, 그 다음에 북한인 거죠. 그래서 이걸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이 미사일을 왜 미친 듯이 개발하느냐. 단순하게 뭐 대, 대미 협상의 어떤 카드로 쓰는 것도 있지만 이게 자기들이 볼 때는 첨단 산업이에요. 그리고 지금 컴퓨터 산업 이런 거 다 연결돼 있는 거죠, 이게.
야. 이게 저게 정확한 게 북한 문제 전문가, 군사 문제 전문가들이 뭐라 하냐면 북한의 산업기술은요, 산업 자체가 체계화되고 안정적으로 개, 발전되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기술을 일단 군에서 먼저 실험을 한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군에서 발달된 기술을 다시 산업에 적용하는 군산 복합체가 이루어졌다는 거야, 북한은.
민간으로 넘기는 거죠. 네.
그냥 미사일도 그냥 내가 그 얘기를 듣고, 아, 이게 오, 그 트럼프를 설득할 수 있는 최고의 카드가 있다. 그 이번엔 날 보내달라니까 홍석현을 보내줘요. <laughs> 중요한 건 뭐냐면 트럼프한테 가서 너네들 미사일 만들 때 돈 많이 들어가잖아.
그렇지.
십분의 일의 가격이면 북한 거 수입해 오면 돼.
북한에서 만들면 된다, 이 말이에요.
<laughs> 그래.
사실 북한이 그걸로 돈을 벌고 있어요, 사실은.
그러면
네, 시리아, 저기 이란에도 많이 팔았고요.
자, 김정은을 상대로 그렇다고 한다면 존재의식이야. 본인의 존재감. 어떤 대응 전략을 쓰는 게 효과적이죠.
사실은
존재를 인정을 해줘.
그러니까 이렇게 특권 의식이 있고 존재감을 많이 내세우는 사람한테는 사실은 그 사람이 제안을 했을 때 따라가 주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 전략이긴 해요.
아하.
그러나 문제는 우리나라도 국내 정세가 있기 때문에
남남 갈등이 있잖아요.
어, 그쵸.
그렇게 쫓아왔을 때는.
네, 그 저쪽에 그렇게 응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음,
그런 다음에 북한은 굉장히 본인들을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 어, 많은 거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그 전에 많이 미사일을 갖다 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나 이쪽은 북한은 왜냐하면 본인은 왕조 국가이기 때문에 본인들은 김정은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일 대일로 어떤 전략과 체스 게임 같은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한국은 그렇지 않은데 대한민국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음, 예.
또 김정은은.
또 북한이, 아. 두, 두 분의 공통의 질문. 자, 북한이 이제 김정은이 다음 때로 정권을 넘어가는 그 미래까지도 고민하는데 지금 자식도 없고 후계도 없고 지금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정일 시대도 이미 자신들 왕조로 가면서 입헌군주제, 입헌주의 체제로 갈 고민을 하면서 캄보디아도 연구했고 태국도 연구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북한이 그런 그 다음 체제로 안정적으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심리를 우리가 잘 이, 읽어줘야만 남북이 대화가 될, 되잖아요. 불안하지 않을까요? 다음 체제로 어떻게, 다음 세대로.
저는 그 타이밍은 놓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타이밍은 김정은이 정권을 쥐자마자가 그런 의미에서는 제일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아, 입헌군주제로 갈 수 있으면 가는.
네, 왜냐하면 그때는 굉장히 자신감도 없었고 권력 의지도 조금 약했었어요.
아,
그런데 장성택을 갖다 제거하면서부터는 이미 김정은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예요.
음, 음, 루비콘강을 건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김정은은 본인의 절대 권력을 유지하면서 국가를 유지하기에 필요한 정도의 경제 성장을 갖다 원하는 거지 완전히 어떤 정치 체제의 변화를 원치는 않고요.
예. 음, 정치 체제의 변화.
그거는 김정은의 입장에서도 상당한 부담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김정일 때 이미 이제 집단 지도 체제로 이행이라는 어떤 그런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정일 같은 경우는 이제 테크노크라트들을 키우고 중국식 모델로 이제 가려고 하는 시도를 했죠.
예. 음,
근데 이제 결국 그게 안 되고 어, 김정은이라는 다시 이제 제삼 대 수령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수령 체제라는 것은 경험적으로 증명된 거예요. 다른 그 사회주의 체제 같은 경우 집단지도 체제를 갔을 때 중국을 제외하고는 성공한 예가 별로 없기 때문에 자기들은 수령을 중심으로 한 단계라는 이 구조, 주체사상에 근거한 이 구조가 경험적으로 맞는 거죠.
다 무너졌죠. 예.
그러니까 이런, 이른바 국민들은 그걸 원했던 거고, 그리고 이제 김정일이 생각할 때 이대로 갈 수는 없으니까 뭔가 이제 바꿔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당시에 주변 정세들이 사실은 이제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던 거죠.
음.
그래서 결국 강력한 수령을 중심으로 하는 것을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김정은 체제라는 것은 북한의 위기를 보여준 체제예요. 북한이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수령 체제로 간 게 아닙니다.
아. 조금 더 집단지도 체제로 갈 수 있는, 음.
예. 훨씬 더 개방화로 갈 수 있었는데 우리의 그런 햇볕 정책 이런 게 잘 됐더라면 훨씬 잘 됐겠죠.
예.
잘 갔겠죠.
김정은에 대한 대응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당분간은 무대응하는 게 최선이에요.
예. 아니, 남북 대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나 남북 대화를 하는 게 문제는 대화라고 하는 건요. 김정은은 얘기했듯이 본인이 취약하고 그렇다 그러면은 김정은은 본인이 대화를 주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 주도하는 느낌을 줘야지 김정은은 그 대화에 응해요.
음. 예.
그래야지 북한 사람들이나 자신의 어떤 밑에 있는 지배계층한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예.
봐, 내가 이렇게 하니까 저렇게 따라오잖아가 되는데 우리가 먼저 하는 대화에는 무조건 북한은 응하지 못하게끔 체제가 되어 있는 점이 있다고요.
어허. 아.
어, 남한이 하자 그러니까 우리 수령이 따라가네? 우리 수령 결국 뭐야?
음.
이렇게 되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쪽에서 뭔가 시그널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최선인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북한 남북관계 문제, 북한 미사일 문제를 이 삼십 분 안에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천재적 방송인이 될 뻔, 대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다만 이해할 수 있는 단초를 제공했다. 자, 두 분 인사하시고요.
네.
철회 통치하고 있을 때 또 역시 카운터 파트너, 저 북쪽에 있었던 이른바 자신들의 주장에 따른 백두혈통 김일성 가. 이 사람들이 왜 자꾸 미사일을 쏘지? 쏘지 말라 그래도,
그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올림머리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하지 말라 그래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우리 방송하지 말라 그래도 계속 하고 싶은 심정이야? <laughs>
이제 어, 미사일을 개발한 건 이제 김정일이 시작을 했는데요.
예. 음.
거기엔 이제 몇 가지 동기가 있는데
김일성의 유훈 중에 하나 아니에요, 그래도.
유훈일 수도 있지만 저는 우리가 흔히 알렉산더 콤플렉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아.
예.
작동했다고 생각이 돼요.
예.
왜냐하면 어, 알렉산더가 아버지가 너무 많은 땅을 갖다 차지하니까 아버지보다 나은 왕이란 걸 보이기 위해서 세계 정복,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세계의 상당 부분을 정복하게 된 거잖아요.
어허. 어.
김일성의, 김일성은 국가를 본인의 입장에선 처음부터 쭉 관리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창업주가 되지요.
예.
북한에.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스스로 일군 건 아닙니다. 스스로 일군 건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거에 의해서 본인이 그냥 끼어들어서 획득한 거긴 하지만요.
음.
그런데 김정일은 어, 아버지의 것을 물려받긴 했지만 자신이 어떤 내세울 만한 게 딱 없는 거예요.
김정일.
김정일은.
예.
그러면서 김일성과 김정일 사이에는 상당한 갈등이 있었어요. 그렇게 사이좋은 부자 관계가 아니었어요.
예.
김일성의 여자 관계도 문제가 됐고 거기다 김정일의 여자 관계.
음.
있었습니다.
아하.
이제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모순적으로 저는 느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나는 어, 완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싶다.
음.
이런 것들이었는데 사실 실질적으로 보여준 모습은 그렇지 않죠.
아.
그래서 어제 재벌 생각할 땐 그 재판을 경고하면서 오늘 아주 많은 어떤 생각들을 하실 것 같고요.
예.
어, 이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저하고 좀 비슷한 분석을 하셨는데, 저는 어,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상당히 오랫동안 오늘을 대비하고 노력했다 라는 흔적이 보이고요.
음, 그렇죠.
네.
또 그거는 다른 한편으로 세상에 대한 공격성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너희들은 날 가둬놨지만 나는 무너지지 않았다.
네. 그래서 아마 이 재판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 사익을 취했냐 안 취했냐는 재판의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할 거예요.
예. 음.
재판의 본질은 결국은 본인을 반대하는 정치 세력에 의해서 본인이 단죄를 받는 게 재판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의 마음가짐은 사익을 취한 사람의 마음가짐으로 방어하는 게 아니라 본인은 일종의 정치법, 정치적인 희생양으로 생각하면서 재판을 갖다 대처하는 거로 계속 마음을 다그칠 거예요, 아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이럴 때 아버지 십팔 년, 어, 그 다음 본인 사 년, 이십이 년 동안, 어,
그게도 문제가 됐지요. 남편이 있는 여자랑 사귀기도 하고 그런 다음에 아버지가 정해준 사람하고는 물론 딸 둘 있고 더 열심히 해서 아들을 낳아야 되는데 열심히 하지 않고 그러면서 또 다른 재일교포 출신인 여자를 갖다 사귀고 그러다가 보니까 둘 사이엔 갈등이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버지의 나라를 물려받
약간 썬데이 서울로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버지의 나라를 물려받으면서
사실 뭐, 음,
예.
결의에 찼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해내지 못한 일을 해내겠어.
어,
결국 그거는 뭔가 하게 되면은 핵을 갖다 개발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를 갖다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면은 결국은 북한을 갖다 보호할 수 있는 무기가 있는 거고 그럼으로써 미국과 대등한 존재가 됨으로써 나는 아버지보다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는 도구였거든요.
예. 아하. 음.
그렇기 때문에 김정일의 입장에서는 상당한 심리적 추진력과 실질적인 정치적인 부분이 이제 결합된 거예요.
음.
그런데 김정은은 김정일이나 김일성과는 약간 결이 다른 부분으로 처음에 정권을 시작했거든요.
음. 음.
김정은은 처음에 본인이 북한의 지도자가 될 거라고 생각할 수 없는 입장에서 시작했었어요.
예.
조선으로 따지면은 후궁의 아들쯤 되는 거죠, 이제.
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김, 김정은의 어머니도, 네, 김정은의 어머니도 스위스에다가 자기 아들들을 갖다 놓은 거예요.
그렇죠. 어찌 보면 적자는 아니었으니까. 예.
만약에 사태를 한 다음에 약간은 이렇게, 어, 교도관이나 이렇게 눈 마주칠 때 보면은 아주 이렇게 평소에도 아주 자연스럽진 않았지만 조금 더 어색하, 어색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소수의 사람들을 만나고 다수의 사람들을 만나지 않는 원래 성격이긴 했지만 이번에는 상당 기간 어, 어떤 그 외부와 격리돼 있으면서 이렇게 오픈돼 있는 장소에 온 게 상당, 상당히 처음인, 네.
음. 예. 음. 오십 며칠 만이라 그러죠? 음.
그러다가 보니까 적응하는데 오래 걸렸을 거예요. 그러나 아마 그 다음 재판, 그 다음 재판 할 때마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아, 이택광 교수님.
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단 두 가지더라고요.
아, 이 포인트 지적해 주는 사람 좋, 좋아.
첫 번째는 올림머리를 하고 있었어요.
예. 예.
물론 뭐 그게 이제 뭐 전문가가 해주는 올림머리가 아니고 본인 스스로 한 올림머리 같은데 올림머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둘째는 이제 그것도 논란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수의를 입고 올 것이냐 아니면 사복을 입을 것인가인데 어, 매점에서 산 사복을 입고 수인번호를 달고 오셨어요.
음, 사부. 예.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포인트가 결국은 뭐냐? 굉장히 이전의 어떤 자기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의 산물이다. 하지만 그게 이제 예, 완벽하진 않았죠.
난 무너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제 내리면서 약간 살짝 미소를 띄었는데 밝은 모습을 보려고 했지만 손에는 수갑이 채.
예. 어. 아, 의도가 없는 결과는 없다. 그래서 이 숨은 의도를 파악하는데 여기 하나의 흐름을 잡아내는 최고의 전문가들, 여의도 미신타파 경희대 이택광 교수님, 전공이 뭐죠?
어, 아무거나 비평하는 전공입니다.
아무거나 비평.
네, 아무 전공.
예.
뭐 좋은 말로는 르네상스 맨이라 그러죠.
모두 까기. <laughs> 자, 이택광 교수님 함께 하시고요.
그죠? <laughs>
최명기 정신과 전문의.
네, 안녕하세요.
예. 최명기 정신과 전문의 박사님인지 뭔지 어쨌든 의사 선생님은 어, 모두 분석.
아, 박사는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 다 분석해.
어, 괜찮네.
그럼 모두 분석. 모두 분석 전문가.
오, 예, 모두 전문가, 모두
네.
예. 모두 까기.
모분 전문가, 모분 전문가.
모두 문제 전, 전문가.
저는 못 간가요, 그러면?
자, 어제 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검찰 출두, 재판 과정. 그걸 보고 하루 종일 방송에 난리가 났습니다. 뭐 이게 저거고 저게 이거고 내가 그걸 쫙 보면서 역시 징역에 사는 사람들의 표정 분석은 정봉주의 정치쇼가 압권이다. 선생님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표정은 우리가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이제 어두워 보이는 부분이 있었고요.
예. 음. 예.
그러나 어떤 머리라든가 옷차림 같은 거를 보면은 그래도 상당히 어떤 본인의 그거를 유지하려고 상당히 노력하는 점이 있었어요.
예. 아.
그런데 그